아직 안 됐다. 천천히 적으세요. 천천히. 예. 꼼꼼히 적으시고 천천히 적으세요. 어떤 단어가 나올지 모르잖아요. 수능 시험엔.
In no time이 뭐예요?
네?
In no time.
지체 없이 즉시. In no time. 시간이 없는 거니까 지체 없이 즉시.
In no.
자, 됐죠? 자, 160번. 자, remember to에다가 형광펜 칠할까요? 자, 다시 한번 정리합시다.
이럴지.
자, 내가 이거 왜 적었어요?
외우라고.
<laughs> 예. 외울 게 많네요, 그러면. 명령문이죠?
예.
전부 다 명령문이고 뭐예요? 얘는 부정명령문이죠? 자, 명령문, 부정명령문은 뭐가 될 수 있어요?
주제.
주장, 충고, 제안.
제안.
맞습니까? 자, 그 중에서 제일 중요한 놈은 누구예요? Never fail to. 승표에 어떻게 해석하죠? 영민아?
수행아.
지금 그렇게 이렇게 소리내는 그 의성어가 수능 날 오후 5시 이후에 나올 거라고. 그러면 안 된다고. 집에 가는 길에 망했다는 얘기라고.
내년 쌤 한 번 더 해.
반드시 뭐뭐
반드시 뭐뭐하다죠? 됐습니까? 꼭 챙기세요. 얘도 부정이라 그랬어요. 부정 부정이니까 강한 긍정이었죠? 반드시 뭐뭐하다. 꼭 챙겨놓으십시오. 자, 갑시다. 그러면 반드시 뭐뭐하라는 얘기니까. 훈배야, 집중해. 저 나쁜 새끼는요, 수학 선생님한테 한 20분을 질문하더라고요. 여기 앉아갖고. 내가 강의실 잘못 들어온 줄 알았어요. 저 개새끼는 나한테 질문 하나도 안 해요. 아, 미안해. 훈배 나한테 질문 하나도 안 해요. 얼마나 약오르니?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면 나한테 수학 선생님 질문을 해봐. 영어 성적이 안 올래 안 올 수가 있나? 나는 질문 안 한 것도 그래요.
쌤, be sure to랑 make sure to랑
네. 똑같죠. 같은 말이죠. 예.
확신시키다.
예, 확신시키다, 확실하다. 예. 자, 갈까요?
이것도 뭐 반드시 뭐뭐 해.
훈배는 추워?
예.
추워 훈배는?
잘 잘 나오고 잘 나와.
너 그거
지친들 잘 타요.
아 그래?
싫어.
날씨나 같은 재수없어 씨. 춥대요. 참. 조만간 우리의 세상이 올 거야. 지구를 점령해 버릴 거야. 자, 봅시다.
너무 더럽다.
자, 볼까요? 가민기 봅시다. Remember to 삐리리. 자, 뭐 하는 걸 기억하래요.
너무 더럽게.
자, your essay. 자, 에세이는 우리말로 뭐니? 그렇죠.
80.
당신의 수필을 뭐 할 거를 기억하래요. Checking for grammar. 문법을 확인하고요. 스펠링을 확인하래요. 철자를 확인하는 얘기죠. 철자 실수를 확인하래요. 뭐 하기 전에? Before you hand it in. Hand it in에다가 그냥 밑줄 하나만 치십시오.
대충
예.
4번은
자, 잠깐만 보세요. 이런 얘기 한 번도 한 적 없는데. 자, 우리가 it이라고 하고 to 부정사, it이라고 놓고 that. 자, 이런 걸 배워요. 근데 잠깐만, 왜 it이란 놈을 가주어로 쓰는 거죠? 원칙은 알자고. 진주어가 너무 길어서 짧게 놓은 거죠. 그래서 it이라고 짧은 단모음 단자음을 놨어요. 근데 그렇게 놨더니 얘는 자꾸 어떻게 하려고 그래? 앞으로 나가려고 하는 경향이 있는 거죠. 무슨 말인지 이해되니? 그래서 보세요. Hand it in이야. 그래서 it을 얘 여기 써야 되는데 자꾸 내가 나가려고 하는 거죠. 근데 일로 갈 수는 없죠. 그러니까 최대한 나갈 때까지 놓은 게 이거죠. 그래서 우리가 뭐라고 배웠냐면, 여러분 이걸 뭐라고 배워요? 이어 동사 사이에 집어넣으라고 그러죠. 그거 기억나죠? 그래서 혹시나 선생님들이 웃긴 말로 동대구역에서 KTX 타고 부산을 가는 거죠. 동대구 이렇게 되는 거죠. 미안해. 아, 내가 한 거 아니야.
예.
난 대구에 와서 내가 얘기한 거야. 그죠? 네. 동대구역에서 KTX 타면 부산에 도착하죠. 됐습니까?
예.
안 타봤니? 부산은 자주 가지 않니? 오뎅 사 먹으러 이런 거 안 가니?
오늘 성모를 무슨 생각이야?
선생님 시간 있을 때 부산, 포항 자주 갔었어요. 자전거 타고.
자연 사고요.
예. 예. 포항은 왔다 갔다 하니까 160km가 나오더라. 뒤질 뻔했어요. 아침 6시 출발했는데 저녁 8시에 도착했어요. 와, 근데 그러고 나면 막 허벅지 쫀쫀하죠, 막. 그죠? 한 며칠 동안 운동할 생각 안 납니다. 근데 그랬던 내가, 그죠? 이젠 그럴 시간이 없어요. 젠장할. 자, 잠깐만요. 이렇게 it을 꼭 동사와 부사 사이에 넣는 거죠. 됐습니까? 그래서 우리 이걸 이어 동사라고 그러고요. 근데 자, 보세요.
자, 우리 학원 고1도 아는 문제야. 야, 이 문장 맞아 틀려?
틀렸어요.
왜 틀렸지?
맞았어요.
it이 뒤로 갔어요.
예, 그렇죠. it이란 놈 무조건 하나 앞으로 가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얘네가 일로 가는 거죠.
네.
맞죠? 그럼 어떻게 써야 맞니, 이제?
Give it to me.
예, 그렇죠. It to me죠. 그럼 결과적으로 이 it이란 놈은 원래 자체적으로 문장 뒤에 있는 걸 싫어하고 자꾸 나가려고 한다는 거죠. 근데 어차피 나가봐야 목적어니까 이 앞으로 못 가는 거죠. 그러니까 최대한 앞으로 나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돌려 쓰는 거라는 거죠. 됐습니까? 그 느낌만 잡아주시면 돼요. 자, grammar 체크하고 실수 체크를 뭐 하기 전에 나에게 hand in 뭐 하는 거예요? 그러면 예, 제출하다죠. 자, hand in 다른 말로 뭘 쓰면 돼요?
음.
예, submit.
서재.
됐습니까? 제출하다. 어? 누구랑 또 비슷하네요?
세
네?
사인 이유.
뭐? 아니, 말을 해.
이요.
너 못 알아. 스펠링 불러줘, 차라리요.
아닌 것 같아요. 아, yield. 아, 그만하세요.
됐죠? 제출하다도 있죠? 산출하다 있는 게 아니야. 제출하다도 있죠? 그럼 반대말은 뭘 써요?
Hand out.
제출하다.
Hand
나 hand out.
out이죠? 그럼 뭐 하는 거니?
아.
나눠주다.
오케이. 자, 같은 말 뭘 쓰면 돼요?
Dispense.
Distribute.
Dispense 안 돼요?
예, 뿌리다가 어디에요? 뿌려버리는 거야? 나눠주는 거야?
아.
그죠? 옛날 선생님 학교에 김동길 맞죠? 김동길? 예, 김동길. 우리 학교 교수예요. 철학과 교수인데요. 교양 애들은 정말 많이 들어요. 그래서 어디서 수업하는 줄 알아요? 체육관에서 수업을 해요. 몇천 명이 수업을 들으니까. 왜요? 엄청 유명했거든요. 그저, 그러니까 얘들이 대학 오기 전부터 이 교수님을 다 알았어요. 근데 이 교수님 우리 학교 이제 없어요. 이제 퇴직하셨어요. 네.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어떠한 우리 학교 철학과 학부생은 좋아할지 모르지만 철학과 대학원생 제자 한 명도 없어요. 철학과 교수거든? 대학원 제자들이 한 명도 없어요. 왜 없겠니?
학문의 깊이가 없어. 그러니까 뭐야? 대중적인 말을 재밌게는 하는 거죠. 그러니까 뭐가 없어? 학문적 깊이가 없죠. 그러니까 얘는 이 사람 길을 따라가는 제자가 없어요. 존앤 불쌍하죠. 이 사람과 정반대로 엄청 유명했던 교수인데 지금 패망했죠. 누가 있어요? 우리 학교 교수 중에 마광수가 있죠. 네, 국어국문학 교수입니다. 이 사람이 윤동주의 서시로 박사학위를 받았어요. 읽어보시면 와, 기깔납니다. 읽어보시면서 박사의 논문. 대학원생들은 거의 빠예요. 그러니까 지금 말하면 엑소나 방탄 빠랑 똑같은 거죠. 그 정도로 실력이 있으니까 인기가 있었던 거죠. 근데 이 사람도 막판에 소설 때문에 맛이 가기 시작해요. 뭐 가자 장미여관 뭐 이러고 소설이 너무 심한 거죠. 그래갖고 막 그 문단의 비난을 받고 우리 학교 이사장은 또 외국 사람이잖아요. 그래갖고 너 나가 이 새끼라고 쫓겨났어요. 그 학교에서. 그래서 딴 학교 가갖고 그 학교에서 빌빌대다가 제자의 시를 훔쳐 써갖고 그걸 출판해버려서 개망신 당하면서. 그래서 우리 학교 교수에서 제일 내가 존경하는 사람 원래 내가 얘기했죠?
네.
허용 교수였습니다. 허용 교수. 법학과 교수죠. 헌법학에서는 여러분이 알고 있는 청와대 민정수석 하시는 조국 교수랑 서울대 법학과, 우리 학교 법학과 헌법학 허영 이 둘로 나눠요. 대한민국에서 헌법을 논하려면 이 두 사람밖에 없다고 보시면 되죠. 대단하신 분이에요. 근데 역시 이분도 우리 학교에서 잘립니다. 재단의 반기만 들면 잘라버리죠. 그래서 지금 어디가 있냐면 명지대학교에 계십니다. 명지대학교는 땡 잡은 거죠. 학교는 존을 후졌는데 교수는 정말 어부지리로 좋은 교수를 갖게 된 거죠. 그렇죠? 부러움 따름이죠. 재단은 병신같이. 자, 어쨌거나 자, 네가 나에게 주기 전에 체크하는 걸 뭐 하라는 얘기야? 기억하라는 얘기죠? 잠깐만, 뭐 해야 돼요? 그러면 답 몇 번? 1번 go over죠. 잠깐만 봐봐. 야, over라고 하는 개념 자체가 이렇게 보는 거죠. 맞습니까? 자, 그러면 잠깐만 봐. Look over, 지금 우리 책에 go over 똑같은 얘기죠. 자, 가서 이렇게 넘겨보고 봐서 넘겨보고 똑같은 거죠. 뭐야? 훑어보다죠. 그러니까 네 에세이를 훑어보는 얘기죠. 됐습니까? 자, 그럼 반대로 갈게. 자, overlook이면 뭐였어요?
아까
그렇죠. 여기를 못 보고 여기만 본 거죠. 또 하나, 여기를 일부러 안 봐주는 거 뭐라 그랬어? 눈 감아주다도 있었죠. 영민아, 너 순간적으로 멍 때렸다. 집중하고. 됐어요. 눈 감아주다 챙기셔야 되고요. 자, 2번에 go off 형광펜이죠. 이거는 듣기로 나오면 난리 날 거야.
자, 여기까지만 할게요. 자, go off 뭐야? 종이나 벨이나 알람 따위가 울리다죠. 왜? 우리는 off라는 개념은 무조건 뭐야? 꺼지는 거죠. 근데 얘는 울리다죠. 그러니까 챙겨야 돼요. 자, 그 다음 take over 떠맡다죠. 그럼 잠깐만, 떠맡다니까 누구랑 같은 거니?
Undertaking.
Under?
ATM.
오케이.
지금 점령하다 말하는 점령하다.
네? 뭐가요?
I'm going to take over this place 라고 했잖아.
그 참 떠맡는 거죠. 점령하는 게 아니라 떠맡는 거죠. Undertake죠. 맞습니까? Take over 또 하나. 떠맡다 말고요. 양도하다까지 기억하시면 되죠. 됐습니까? 자, 그 다음 이걸 하고 싶었어요. 간만에 또 나왔죠? 자, account of가 있었고요. Account for가 있었죠? 자, account of는 내가 무조건 어떻게 해석하라고요? 견해 전망이었죠.
전망.
Account for 첫 번째,
차지하다.
어제야.
두 번째 설명하다죠. 꼭 이렇게 외우라 그랬었죠? Set forth 기억하라 그랬었죠. 됐습니까? 답 몇 번? 1번이 되겠다. 자, 10분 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